삼, A, B, C 이렇게 붙어있으면 요거 가능했죠? 요거 두 개 있는 거 한번 정리해볼까? 우리 처음 여기다 쓴 건 처음인데, 자, 요거 있었고 다들 외웠죠? 이렇게 음. 이렇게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또 뭐 있었어? 이분의 일 공식 기억나요? 이분의 일 공식 쓰면은 얘는 가만히 있고, 어 가만히 있고 A 빼기 B의 제곱, B 빼기 C의 제곱, C 빼기 A의 제곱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음. 야, 그러니까 지금 얘만 있었으면은 뭐 이게 인수분해 된 거지. 지금 곱하기로 인수분해 됐잖아. 됐는데 얘가 없어서 문제네. 니네한테 지금 A 세제곱, B 세제곱, C 세제곱 더하라고 했는데, 아하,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음, 이걸 좀 한번 해볼까요? 보세요. 요 녀석을 A랑 B랑 C랑 한번 더해보세요. 어떤 일이 벌어지니? 요 식 A, B, C를 다 더해봐. Y 지워져, Z 지워져, X 지워져. 뭐 나와? 영 나와요. 그러면은 이 노란색 식에서 어디 부, 부분이 영이라고? 얘가 영이라는 거예요. 영. 영. 얘가 영이니까 얘도 영인 거야. 그럼 둘이서 는 영이지. 그러면은 A 세제곱, B 세제곱, C, 세, C 세제곱은 결국 뭐랑 똑같아? 어, 삼 에이비씨랑 똑같은 거야. 그래서 삼 에이비씨 봐봐. 에이비씨가 곱으로 돼 있잖아. 곱으로 돼 있으니까 인수분해 된 거 안 된 거야? 된 거죠. 그래서 답이 뭐야? 이 문제 답은 삼 곱하기 뭐 쓰면 돼? X 빼기 Y, Y 빼기 Z, Z 빼기 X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알겠습니까? 이거 이렇게 스페셜하게 풀리는 건데, 어, 여기 친구도 공통적으로 뭐예요? 다 윈터 했죠? 어, 우리 윈터 했는데 윈터의 교재 밥에 이 문제 있습니다. 인수분해 맨 마지막 문제 있어요. 저기 실력 따지기에 실력 콕콕인가? 들어봤지? 오랜만에. 실력 콕콕 맨 마지막 문제 이거 있어요. 그대로 있으면 똑같이. 그리고 바이블 책에도 이 문제 있고, 바이블에도 저거 있으니까 확인해보세요 한번. 응? 자, 그 다음에 서술형 사 번은 어때? 사 번, 오 번, 오 번 해볼까? 오 번? 음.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어, 서술형 오 번 좀 해봅시다. 서술형 오 번은 이게 조금 이제 이게 조금 이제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음? 서술형 오 번. 자, 보시면은 어, 얘가 x제곱 y제곱 있고 빼기 팔 엑스와이 있어요. 자, 일단 이 두 가지 항만 좀 주목해보자고. 얘가 지금 제곱돼 있고 얘는 일 차로 돼 있어. 그 마치 이거를 완전 제곱처럼 생각해보자. 완전 제곱 생각하면 여기 얼마 더 있으면 좋아? 십육 있으면 참 좋겠지. 이게 xy 빼기 뭐가 돼? xy 빼기 어, 사의 제곱 되잖아. 근데 거기 십육이 없어요. 십육은 나중에 빼줄 거야. 나중에 빼줄 거니까 일단 냅두고. 자, 그럼 x제곱 더하기 사와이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사인데 이미 얘 때문에 얼마 해줘야 돼? 빼기 십이 해줘야겠다. 십이. 그죠? 음.
<clears throat> 십이 이해돼 얘들아? 이거? 는 영 보여? 는 영? 이렇게. 그러면 얘 때문에 지금 얘를 써먹었어. 이렇게. 이렇게 써먹었고 요거를 좀 잘 써먹어야겠네. 그죠? 어, 이거 뭐 안, 안 될 수도 있겠나? 잠깐만. 음, 그러네. 이거 안 될 수도 있겠네. 에이, 십육 더하기 사니까. 그지? 응. 십이, 이게 지금 얘가 완, 이게 내가 지금 뭘로 바꿀 거냐면 는 영이라서 이걸 제곱 더하기 이런 꼴, 이런 꼴로 바꾸려고 하거든, 지금. 이렇게. 되니 안 되니, 이거? 안 될 것 같죠? 어. 그러면 이렇게 하자. 여기서 하나 더 보, 봐야 돼요. 지금 봐봐. 이거 가지고 지금 안 돼. 누구 때문에 안 되는 거, 얘 때문에 안 되는 거 보이니? 그럼 잘 봐봐. 여기서 십육을 하지 말고, 음, 십육을 하지 말고, 요게 또 보여, 나는. 요것도 제곱인 거 보여, 얘들아?
음,
그럼 얘는 뭐의 제곱이야? x 플러스 이와이 제곱이고, 또는 x 빼기 이와이도 가능성이 열어놔. 그럼 가운데 몇 엑스와이 필요해? 사 엑스와이가 있지, 사 엑스와이. 그럼 여기 사 엑스와이를 만들 수 있지, 내가.
네,
그죠? 그래서 아, 요거를 요렇게 한번 바꿔보자. x제곱 y제곱에다가 빼기 사 엑스와이로 바꾸고, 이런 변형을 좀 해야 되겠네. 응? 여기 아까 여기 뭐야, 이렇게 쓴 다음에 여기 사였죠, 사. 문제가 사. 이렇게. 여기다가 사 쓸게요. 사. 이렇게 쓴 다음에 더하기 사. 이렇게. 문제가 지금 이렇게만 나왔지, 얘들아? 이렇게. 음. 음. 야, 그러면은 봐봐. 빼기 사 엑스와이 플러스 사 엑스와이. 그럼 지워지니 안 지워지니? 잘못 썼지 지금.
네, 어,
얼마 써줄까? 여기를 마이너스 써줘도 돼, 안 돼? 내가 아까 가능성 열어두라고 했죠. 이렇게 마이너스. 한번 해보자고. 안 되면 뭐 바꿀 거야. 야, 그러면은 얘 때문에 얘 얼마 필요하니 여기는? 암산 되나? 요거 얼마가 더, 더 있으면 좋겠까? 사가 있으면 좋겠지, 사. 왜 더하기? 아, 이 사를 이쪽에다 갖다 박으면 되겠네. 그럼 는 영. 보여요? 이 문제가 이렇게 보여야겠다. 그래서 엑스와이 빼기 이의 제곱, 그 다음에 뭐의 제곱이야? x 빼기 이와이 제곱은 영이에요. 하, 이건 뭐 본 사람 풀고 못 본 사람 풀지 마라 이런 의도로 낸 것 같은데. 그래서 제곱 더하기 제곱이 영 나왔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은 결국은 뭘 얘기하는 거야? 엑스와이는 얼마 얘기하는 거야? 이 얘기한 거고 x는 이와이 얘기한 거야. 그럼 여기다 집어넣으면 x는 이와이니까는 이와이 제곱이 이 나왔으니까는 y는 뿔마 일이죠. 뿔마 일. 음, x는 그래서 뿔마 얼마 나와? 뿔마 이 나오겠다. 뿔마 이. 이렇게 해서 어, 둘이 더한 것 중에서 제일 큰 값 찾으래요.
삼 나오겠네, 삼. 그지? 음. 이거 식 변형하는 문제라서 니네가 못 찾으면 못 풀었겠네. 그지? 음? 자, 식 변형하는 문제를 어떻게 변형하는지 요 맨 마지막에다 별표 치시고요. 제곱 더하기 제곱은 영이다. 이 꼴 만든 거야. 제곱 더하기 제곱은 영 만들었다. 이런 변형도 있구나 라고 하, 하시면 돼. 야, 이런 문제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잘 풀어야 하는데, 선생님 봐봐. 어떻게 풀어나가지 내가 풀었던 방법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세요. 선생님 지금 얘 지금 보고서 무슨 꼴로 바꾸려고 했어? 지금 완전 제곱으로 바꾸려고 했지. 요거 보니까 또 제곱이니까 완전 제곱 바꾸려고 했지. 그러니까 그걸로 바꾸려고 제곱으로 제곱으로 합으로 바꾸려고 하는 거야. 그리고 특히 여기가 영 나오니까 딱 끝나는 거야. 영이 안 나오면 못, 나도 못 풀어 이거는. 좀, 조금 다른 뭐야 스페셜하게 풀린 거니까 좀 알아두시고. 음. 자, 내가 여기다가 한번 우리 여러분들은 그걸 좀 정리해 줬으면 좋겠어요. 뭐냐면은 음. 자, 이런 거 있잖아. 아, 그 단원이 굳이 얘기하자면 이거는 저 부정방정식이랑 약간 비슷해. 부정방정식. 부정방정식인데 니네가 부정방정식을 기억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뭐냐면은 여기 단원이 부정방정식인데 부정방정식 어디냐면 저기 삼, 사 차 있죠. 여러 가지 방정식 다음에 있거든요. 연립방정식 기억나? 거기 정도 있었는데 부정방정식에서는 두 가지 패턴을 좀 외워두시면 돼요. 정수 조건으로 풀 수가 있고, 정수 조건으로 또는 뭘 풀 수 있냐면 실수 조건으로 풀 수 있어요. 이렇게. 음. 자, 정수 조건은 선생님한테 질문했던 애들도 있을 거야. 정수 조건으로 푼다는 거는 여기에 정수 곱하기 정수가 뭘로 만든다? 정수 곱하기 정수가 정수를 만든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렇게 만든 문제가 있어. 혹시 기억나니? 예를 들어줄까? 얘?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었어요. 엑스, 와이 빼기 이 엑스 빼기 뭐 y 더하기 일은 영. 엑스, 와이는 정수다. 음, 여기 식 지울게. 단원에 대한 설명도 이렇게 기출문제 풀면서 계속 할 테니까는 어. 나 이거 어떻게 풀었지? 이거 혹시 기억나? 저거는 인수분해처럼 하라고 했죠. 여기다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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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이렇게. 요거 때문에 여기다 x 쓰고 여기다 뭐 쓰라고?
Y
y 쓰라고 이렇게. 그럼 이렇게 보면 x, y 나오니까 이렇게 곱하면은 얘 나오려면 여기 얼마 필요해?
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하려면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그럼 여기는 이인데 이가 없잖아.
네.
없으니까는 빼기 이 해주고 여기 더하기니까 빼기 일이지.
네.
넘기면 얼마야?
일.
일. 왜 이렇게 만들었다고? 얘가 무슨 꼴이야? 정수라며. 얘도 무슨 꼴이야? 정수라며. 그래서 정수 곱해서 일 나오는 정수는 누구밖에 없어요? 일과 일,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일.
일과 일 마이너스
그래서 엑스, 와이 찾으라는 거.
부정방정식은 일단 기본적으로 이 틀을 외워둬. 부정방정식은 문자의 개수가 문자의 개수가 식보다 많아요. 문자의 개수가 식보다 많아. 식의 개수보다. 알겠죠? 식의 개수보다 많을 때 저렇게 푸는 거야. 음. 조건으로 푸는 거다. 조건으로. 무슨 조건으로 풀었어? 정수 조건으로 풀었잖아. 이렇게. 니네가 여기서 이제 간과하는 게 빠, 빠뜨리는 게 뭐냐면 이 실수 조건은 생각보다 많이 모르더라고요. 애들이. 왜냐면은 이거는 문제집마다 딱 뭐 한두 문제밖에 없어요. 한두 문제밖에 없으니까 막 까먹고 넘어가. 세네도 한 세, 세네 문제밖에 없거든. 두세 문제? 음. 지금 이 문제, 지금 니네가 질문한 이 문제는 얘로 푼 거야, 얘로. 알겠어요? 실수 조건은 푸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요거 다 기억하셔야 돼요. 실수 조건을 푸는 방법이 두 가지. 뭐가 있냐면은 방금 전에 선생님이 쓴 거 있죠. 제곱 더하기 제곱이 영 되는 꼴로 바꿀 줄 알아야 돼요. 이걸 우리가 완전 제곱꼴이라고 하죠. 어, 완전 제곱으로 바꿔야 돼요. 선생님이 근데 이 완전 제곱이 이 문제에서 안 풀렸잖아? 그럼 나는 다른 방법 또 생각했었어요. 또 그게 이 번입니다. 뭐냐면은 이거 실수 조건으로 인해서 뭐 쓴다? 실수 조건으로 인해서 어 x에 관한 내림차순 정리한 다음에 내림차순 정리한 다음에 뭐 쓴다? 판별식이 영 이상이라고 푸는 거야. 그럼 여기가 좀 웃긴 게 방정식이면 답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선생님 이거 봐봐. 실수라는 조건 때문에 판별식 근이 있어야 된다고 해서 영보다 크다라고 하면은 범위가 나오지 엑스 와이 값이 안 나온다고. 근데 많이 풀어본 사람 알걸? 이거 마지막에 어떻게 나오는지 혹시 기억나? 마지막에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와요. 이 엑스 빼기 오의 제곱이 영 이하 이렇게 나온다고. 이 마지막에 바뀌어서 나와요. 여기 부등호가 바뀌어서. 그래서 얘가 답이 딱 정해지잖아. 범위가 아니라 x는 얼마? 이분의 오 이렇게. 많이 풀어본 사람은 내 말이 공감이 갈 거고 저게 새롭네 하는 친구들은 좀 풀어보셔야 될 거야 아마. 부정방정식 아직 우리가 뭐 좀 중간에 있는 단원이라서 좀 애매하긴 한데 안양외고가 여기 여기 파트를 좀 낸 것 같아요. 응? 자, 그 다음에 서술형 육 번도 한번 해볼까요? 서술형 육 번 나머지 전개를 좀 어렵게 낸 거 보이죠? 식을 좀 어렵게 내가지고 아이들이 좀 못 푼 것 같은데 서술형 육 번 여기다 풀어볼게요. 서술형 육 번은 나는 이거 나머지 전개 치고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 식만 복잡하지. 응? 그래서 우리가 배운 그대로 가볼게요. x 빼기 일의 n승 해가지고 그 식이 개복잡하게 나왔죠. 에이엑스 삼승. 그 다음에 얼마 나왔니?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b의 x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a 빼기 b의 x. 그 다음에 에이비 나왔어요. 에이비. 이렇게. 자, 이렇게 나왔는데 얘를 어우, 차수가 엄청 높은 걸로 나왔네. x 플러스 일의 삼승으로 나왔대요.
그럼 몫, 몫에 대해서 언급 안 했지. 몫에 대한 언급을 안 해서 몫을 그냥 쓰시고 나머지는 뭐라고 언급했어? 나머지가 이제 지나갔죠. x 플러스 아니 뭐야 마이너스 이 엔 플러스 일 승? 뭐 이렇게 나오냐? <laughs> 그 다음에 나머지 어, x 플러스 일의 제곱. 음. 자, 이렇게 나왔대요. 여기 삼 승이니까 여기 이 차 나왔다고. 나머지가. 야, 일단 넣을 수 있는 숫자가 딱 하나밖에 안 보이지? 뭐, 뭐밖에 안 보이니? 음, 요, 요, 뭐, 날라가는 거 나머정이잖아. 몫을 날리려면 x가 뭐 집어넣으면 돼? 마이너스 집어넣은 거야. 자, 마이너스 하나씩 집어넣읍시다. 여기는 마이너스 이의 n승 나오네. 그 다음에 가로 열고서 마이너스 쓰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쓰면 플러스 이 에이 더하기 b 나오고, 마이너스 일 쓰면은 마이너스 a 더하기 b 나오고, 얘는 플러스 에이비 나오고, 에이비가 나와. 선생님 잘못 썼죠? 이거 b인데 b. 문제를 잘못 썼네. b. 그지? 음. 여기가 마이너스 쓰면 b 나오죠. b 이렇게. 그럼 다 넣었으니까는 날라가요. 음, 날라가니까는 자, 마이너스 쓰면 날라갔어. 여기도 마이너스 쓰면 어? 어 뭐야? 이거, 이것도 날라가네. 영이네요. 그죠? 음. 야, 그러면은 이것도 생각을 해봐. n이 이 이상인 자연수야. 얘들아, 요거 자연수래. 요거 자연수 어떤 숫자가 존재하지? 뭐가 아닌 숫자가 존재해? 영이 아닌 숫자가 존재하죠. 그럼 니네 지금 얘네들 곱해서 영 나왔다고 생각, 결국 얘는 영 나올 일이 절대로 없습니다. 그럼 누가 영인 거야? 얘가 영인 거야. 얘가 영. 아, 근데 봤더니만 이게 풀릴 수 있는 근거가 여기 있어요. 내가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혹시 기억나? 여기 완전 제곱꼴로 나눌 때는 내가 뭐라고 했어? 집어넣어서 집어넣을 수 있는 게 하나밖에 안 보인다 했잖아. 그걸 영 쓴 다음에 한 문자로 정리하라 했지. 근데 이 문제, 이 문제가 쉬운 이유가 한 문자로 정리할 필요가 없어요. 잘 보세요. 찍, 찍, 찍. 한 번에 지워지지, A가. 그러니까 B 값이 나오는 거야, B 값이. B 값은 얼마야? 영인 거야. 그러니까 한 문자로 정리해가지고 뭐 하라 했지? 그 다음에 기억나? 한 문자로 정리한 다음에 뭐 하라 했어요? 다시 집어넣어, 다시. 다시 해보라고 했어요. 근데 얘는 영이니까 다시 해도 솔직히 B만 지우고서 다시 쓸 수 있잖아. 그럼 봐봐. 이건 이제 지울게. 자, B만 영 써가지고 해보자고. X 빼기 일에 n승 나왔고, 가로 열고서. 자, B가 영이니까는 에이엑스 삼승 나왔고, 그 다음에 이 에이엑스 제곱 나왔고, B가 영인 거니까 다 쌩까는 거죠, 지금. 이렇게 에이엑스. 끝. 음, 그죠? 이렇게 쓰고서 X 빼기 플러스 일에 삼승 큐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 n 플러스 일에 x 플러스 일에 제곱 나왔어요. 야, 식을 유심히 살펴보세요. 유심히 살펴보면은 뭘 할까 내가 그 다음 줄에. 그 다음 줄에 뭐 할지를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실력 차이가 나겠지. 요거 잘 봐. 요거 가만히 냅두면 안 될 것 같은데.
뭘로 뽑아낼래? A에 X 뽑아내면은 암산 될 것 같은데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일.
이 X
어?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일 뭐야?
X 플러스 일의 제곱.
x 플러스 일에 뭐야? 제곱이죠, 제곱.
어,
그러니까 보이잖아.
네.
양면에 또 쓸데없는 게 보이네. x 플러스 일이 막 덕지덕지 붙어있는 거 보여?
네.
x 플러스 일이 두 번이나 있고 여긴 세 번 있고 여기도 두 번 있으니까 약분 돼, 안 돼?
제로요.
약분이 돼요, 이거. 이게 푸는 거야, 그냥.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렇게. 이제 다시 쓰자고, 하얀색으로. 여기다가 최종적으로 뭐 남았냐? x 빼기 일의 n승. 여기는 다 지워졌으니까 에이엑스. 그 다음에 x 플러스 일에 나왔고 큐엑스 나왔고 더하기 누구 남어? 마이너스 이에 n 플러스 일승 남네. 이렇게. 이거 어떻게 할래 근데? 봐봐, 이렇게 마, 마무리한 다음에 또 여기다 뭐 집어넣을까? 하나 더 집어넣으면 되겠네. 이번에도 몫을 날릴 수 있는 방법인데 x에다 뭐 집어넣으면 돼? x에다 마이너스 집어넣으면 돼요. 마이너스 집어넣어봐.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 n승 나왔고 곱하기 마이너스 a 나오지 얘들아. 여기 봐봐, 마이너스 집어넣었으니까. 근데 어? 공교롭게도 마이너스 이에 n 플러스 일 나왔어. 에이, 그럼 이건 뭐야? 마이너스 이가 n번 곱해져 있고 마이너스 이에 n이 한 번 더 곱해져 있으니까 그냥 이 덩어리가 얼마면 돼? 마이너스 이면 되잖아. 그래서 a가 결정이 나오네. a는 얼마야? 이 나오겠다. 이 문제 이렇게 풀, 풀리겠네. 생각보다 그래서 안 어려워요, 이거. 이해 가면서 쓰고 있니? 그냥 쓰고 있냐? 어차피 답지 똑같이 나왔을걸, 이거 아마? 이거 뭐 뻔한 문제네, 그냥. 이거 이해돼요? B는 얼마야? B는? B는 아까 영 나왔지?
네.
어, 그럼 문제에서 뭐라고 하니? 둘이, 아, 합, 합을 구하라고? 이 나오겠네, 이. 칠 번, 팔 번 넘어가도 돼요, 그러면? 음. 칠 번, 팔 번 난 넘어간다 그러면은, 어? 요게 애들이 어려워했던 것 같은데, 서술형. 뭐, 그렇게 막, 막 어려운 거 아니야. 난 뭐 애들이 어렵다고 해서 어느 정도 되나 봤더니만, 요 정도 수준이구나. 그죠? 음. 자, 그 다음에, 다음 장 이제 갈까요? 시간 좀 남을 것 같네, 우리. 그죠? 음. 자, 보시면은, 어, 양명, 양명고등학교 가봅시다. 여기 양명고등학교는 뭐, 여기, 여러분들 좀 잘 모르는 학교지, 잘. 어? 양명고등학교는 저기 안양에 있는 건데, 남자고등학교예요. 양명 여자고등학교도 있고, 양명고등학교도 있어가지고, 양명고는 원래는 조금 어렵게 나오는데, 요즘 추세가 조금 쉬워지고 있어요. 남고는 자고로 수학이 조금 어려워요. 남고는. 여기 신성고 대표적이잖아. 신성고 때문에, 신성고도 그렇고, 남고는 왜 어렵냐면은, 희한하게도, 어, 남자애들이 수학을 좀 잘한다는 선입견을 좀 갖고 있나 봐. 그래서, 어, 여고보다는 남고가 조금 어렵게 나오고, 여고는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 문제가 어렵다는 느낌보다도 이게 뭐 선입견일 수도 있는데 여고는 계산을 조금 복잡하게 내가지고 애들 실수를 유도하게끔 내는 것 같아, 내 느낌에는. 막 어렵게 내지는 못하고. 왜냐면 막 어렵게 내면 다 못 푸니까 그냥. 응? 근데 이제 남고는 어렵게 내는 문제도 있어요. 약간 이제 수학 주변에도 그런 애들 있지. 수학 오타쿠 같은 애들 있지. 막 수학만 좋아하는 애들 막 이런 애들 있어요 혹시? 없나? 나는 그렇진 않았어. <laughs> 자, 양명고 문제 볼까? 거기서 혹시 몇 번이 어려웠니? 양명고에서. 어, 여기 이천십구 번, 아, 저기 뭐야, 사 번? 사 번 한번 해볼까? 이런 문제 또 애들 잘 못 풀더라. 응? 양명고 문제 가보시면 사 번 문제 잠깐 보세요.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은 뭐야? 야, 이런 문제는 지금 거기 점 찍혀져 있는 거 곱하기야, 얘들아. 어, 이런 문제는요, 문자, 아니, 숫자를 치환하는 거야. 뭐 치환할까? 그래, 이천이십 할까?
이천이십 이십이.
이천이십? 왜냐면 이천이십에서 삼 승부터 있잖아.
네.
이천이십을 x로 치환하는 거야. 이렇게. x 삼 승 빼기 이 엑스 빼기 일이죠, 이렇게. 그 다음에 첫 번째 거 뭐라고 쓸 거야? 이천십구는 일 빼주면 되는 거 아니야?
네.
그 다음에 x제곱에다가 그 다음 숫자 뭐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어, 쓰면 되나 이렇게?
네.
이천이십일은 x 더하기 인데 괄호 벗긴 거 보이죠?
네.
자, 이거 계산해 보시면 되는데, 어, 어때요? 이런 느낌 나왔을 때 요거 요거 인수분해를 어떻게 하지? 우리 삼 차 인수분해면 안 되면 조립제법 쓰는 거잖아. 뭐 쓰면 나오니? 마이너스 있으면 나올 것 같은데?
마이너스 일. 네.
어, 일, 영, 마, 이, 마, 일 이렇게 하면은 여기 마이너스 일 나오잖아. 마이너스 일, 일, 마, 일, 마, 일, 일, 마, 일, 일, 영. 요거 인수분해가 어떻게 돼? 그래서 x 플러스 일, x제곱 빼기 x 마이너스, 어? 뭐야 이거? 위에 거, 아래 거 약분되잖아. 그럼 답이 뭐 나와? x 플러스 일분의 x 마이너스 일, x가 이천이십이니까 이천이십일분의 이천십구.
X 네. X 마이너스
음. 저런 문제 패턴은요, 뭘 치환할지를 잘 설정해야 돼. 근데 이제 복잡한 거 설정하는 게 일반적으로 맞는 얘기지, 복잡한 거. 음? 음. 복잡한 거 설정하세요. 어, 잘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양명고에서 또 선생님이 아까 성주 질문한 거지? 구 번. 구 번이 좀 어렵던데. 구 번, 팔 번 어렵던데. 팔 번 해줘? 팔 번은 어때요? 복소수. 팔 번 해볼까 이거? <clears throat> 팔 번도 난이도 상향으로 돼 있네. 어, 자, 보자. 팔 번 가보시면은, 음. 팔 번은 얘들아 이거 지울게. 간단한 거니까 빨리 지우고. 자. <clears throat> 자, 팔 번. 팔 번 복소수 문제인데, 복소수 문제 선생님이랑 좀 많이 좀 다뤄봅시다. 우리 마-, 수업 시간 많이 하진 않았죠. 그때 강의로만 설명해가지고 니네가 야, Z를 A 플러스 비아이라고 줬어. 지금 이렇게 대놓고 줬으면은 아이제트가 뭐랑 똑같대요? Z바랑 똑같대. 근데 이거를 잘못 푸는 애들이 어떻게 푸냐면은 일단은 보자마자 그냥 여기다 쑥 집어넣는 애들도 있어요. 여기. 물론 이제 집어넣어도 돼요. 여기 보자마자 집어넣어도 되는데 성질을 조금 먼저 봐주세요. 요거 집어넣는 거는 최후의 수단이라고 생각하고 니네가 이거 집어넣으면 답이 안 나오잖아? 그럼 이게 못 건드려, 문제를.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은 이렇게 대놓고 나왔잖아. 성질을 보라는 거야. 무슨 성질 보냐면은 여기 켤레가 붙어 있으면 켤레 성질 물어보는 거야. 거의 백 퍼센트. 켤레 성질은 어떻게 찾아, 찾을 수 있냐면은 말로 써줄까요? 양변에 양변에 켤레 붙여봐. 양변에 켤레 켤레를 붙여본다. 음. 요 생각을 좀 한번 항상 마음속에 좀 담아두고 있었으면 좋겠어. 양변에 켤레를 붙여보세요 한번. 자, 그럼 성질을 알아야 되는데 켤레 붙이면 어떤 성질이 있지? 라고 하는데 켤레 성질 모르는 애들 여기다 메모하자. 자, 두 복소수가 있는데 요 복소수에다가 봐봐. 막대기 이렇게 딱 붙이는 거야. 책에 다 이렇게 나왔어요. 복소수 두 개에다가 막대기 붙였을 때 더하잖아? 더하면 어떻게 되지? 요거 기억나? 두 복소수 켤레를 각자 더한 거랑 똑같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근데 여기 더하기만 되냐? 아니에요. 뭐도 돼. 빼기도 되고 곱하기도 되고 나누기도 된다고. 빼기도 되고 곱하기도 되고 나누기도 된다고. 켤레는 마음대로 붙여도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은 마음대로 붙였을 때 서로가 뭐 하고 있어? 지금 찢어지는 거 보이지? 그 성질을 얘기하는 거예요. 또 하나 가장 기본적인 성질 뭐 있어? 켤레에 또 켤레 붙이면 뭐, 무슨 성질이지 얘들아? 켤레에 또 성질 붙이면 이렇게.